뭐야?
왜?
이제 녹화하고 있어. 아, 이 녹화를 안 했어. 바보 아니야.
뭐냐?
아, 여러분들 오늘은 아 다시 해야 돼. 오늘은 옥자랑 같이 렌탈 여친 렌탈 남친 빌리러 갑니다. 쇼핑 도와주기로 했습니다요.
여친 빌리겠습니다.
음, 여친 빌리겠습니다. 아니 녹화하고 있는 줄 알고 씨 쨍알쨍알 다 말했는데 아니었어. 그 진만이한테 이제 곧 생방송 켜야 돼가지고 일어나 있냐고 물어보니까 따봉 찍고 보냈어요. 진만아 고생이 많다. 정말 고마워요. 여친 빌리겠습니다.
빌리겠습니다. <laughs> 그 노래 뭐임?
이거 렌탈 여친 오프닝.
아, 그 노래?
어.
오늘 몇 시간 렌탈? 오늘 세 시간?
오늘 세 시간 넉넉합니다. 처음에 일단은 카페 좀 가서 얘기 좀 나누다가 쇼핑 같이 하면 될 듯?
<laughs> 진짜 데이트 같다. 아, 뭐야, 뭐야.
그럼요. 모양 모양.
그럼 세 시간 딱 되자마자 결제하고 인사하고 바로 헤어지는 거야?
아, 그럼요.
그럼요. 비즈니스 확실하게 해야지.
확실해야죠. 아니 그리고 약간 세 시간 되자마자 바로 거기서 아, 아노 이러면서 연장하시겠습니까?
어. 아, 아니, 아, 이제.
<laughs> 바로 이럴걸.
아니, 아니, 오늘 즐거웠어요. 그냥 그럴 것 같은데.
아, 楽しかったです 이러면서 바로 이제 돈 내야 됩니다.
어. 아, 오늘 즐거웠습니다. 이렇게 할 것 같은데.
참고로 이게 촬영비가 좀 들어가서 되게 비쌉니다, 여러분들.
음, 그런 것 같아. 음.
근데 원래도 비싸긴 해요. 원래도 한 시간에 한 십만 원?
어, 지금 제 무릎 위에 계세요. 음, 야.
우리가 렌탈 여친 아니야?
아, so, 그러면 즐거웠습니다. 결제해주세요.
楽しかった.
楽しかった. 아, 엔 좋아.
<laughs> 楽しかった.
<laughs> 엔 좋아, どうですか? 무릎 베개는 추가 요금이냐고요? 그래야 되지 않을까요? 추가 요금 받아야지.
아, 애초에 손 잡는 것도 안 되지 않나?
미친 거 아니야?
그, 근데 약간 렌탈
아니, 미친 거 아니야? 손을 잡겠다고 생각한 게 미친 거 아니야? <laughs> 아니, 어.
아, 아니 근데 약간 렌탈 여친 하면 보통 약간 손 잡는 정도까지는 되지 않나?
아, 그래? 손 잡는 거 돼?
그게 여자친구잖아요. 그럼 뭐, 뭐가 여자친구? 그냥 옆에서 대화만 하는 거야, 진짜?
대화하고 같이 밥 먹고 노는 게 여자친구 아니야?
뭐 악수만 하는 거야, 그냥. 음.
응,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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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씨.
아, 재밌었습니다. 예, 재밌어요. 아, 하지마시대. 근데 팔짱 만약에 팔짱 껴달라고 한다거나 손깍지 껴달라고 요구를 하면 어떻게 말할까? 아, 실험해보겠습니다.
아마 거절하지 않을까? 어, 싫다.
키모이한 제가 실험해보겠습니다.
어디까지 오케이인지, 어디까지가 엔지고 어디까지가 오케이인지.
어디까지 오케이인지. 음.
지금 사업 아이템을 체험하러 가시는 건가요? 죄송한데 저희는 판매가 안 될 것 같아요.
이 렌탈 여친으로 되기에는 너무 나이가 들었달까 이제?
<laughs> 그치? 어어어.
근데 생각보다 여러분들 렌탈 여친에서 에이스로 되시는 분들이 예쁜 분들도 있긴 한데 그렇게 막 외모가 중요한 건 아닌 것 같고 다정하고 야, 야사시한 그런 느낌을 좀 중요시 여기는 것 같다?
음. 음, 있어, 있어, 있어. 음, 어.
옥자야, 나 같은 렌탈 여친 얼마 줄 수 있어? 한 시간에 십만 원인데 빌릴래?
뭘, 뭐 해주는데?
어, 손깍지 해줄게, 옥자야.
손깍지?
응.
존나 재밌는 얘기 해줘. 존나 자극적인, 아, 그래?
존나 재밌는 얘기는 안 해줘. 그런 건 없어.
그러면 안 할래. 나는, 아, 야사시는 별로 재밌어.
그냥 야사시하게 해줘.
저 도파민 중독자여가지고 존나 재밌는 진짜 음지 하수구 얘기해주는 사람 좋아요.
음지 하수구 오타쿠야. 진짜 그 피아를 열어주는 사람이 좋아. 아, ここはいいですか?はい。
クレジットカードいいですか？
あ、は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뭔 말인지 모르겠어.
기사님 말씀 너무 빠르셔가지고.
아, 어, 기사님 말씀이 너무 빨라서 뭔 말인지 모르겠어. 너무 어려워.
아, 첫 데이트 좀 도키도키하다. 예쁘게 입고 올 걸 그랬나?
조금 긴장되는 걸까나?
자, 이제 야사시한 미소 장착해.
이미 웃고 있어. 환한 잇몸 미소 장착 중.
따라라라.
라라라라라. 하치코 동상 앞에서 만나기로 했는데 시부야역.
응. 여기 아치코 동상이네. 오늘 렌탈에서 뭐 할 거냐면 돈스칸상 일본 오셔야 되니까 돈스칸상의 호스트 number one 쿠션을 좀 사드리고 싶어가지고 그거를 이제 좀 쇼핑하는 시간을 가질 것 같고요.
소 소 소 소. そうそうそう。あ、あ、こんにちは。
あ、こんにちは。
こんにちは。はじめまして、はじめまして。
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あ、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日本語めっちゃ上手。
あ、いえいえ、少しできます。
あ、いやいや、少し。
あ、
あ、
不安だった。日本語話せるかなって思って。
벌써 못 알아듣겠네.
あ、あ、あの、なつきさ
なつき、
아,
ん、あ、
なつき、なつき。
나츠키さん. 아, 유미さん.
ゆみさん、
아, はじめまして。
よろしくお願い。
はじめまして。あ、私はナヨン、な、ナヨン。
はじめまして、はじめまして。あ、私はユリ。
はい。
ナヨンさん、ゆりさん。
はい、ユリはナヨン。
はい、ナヨン。はい。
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あ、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아, 카페 가자고 약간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은데.
あの、一緒にカフェ、あの、行きましょうか。はい。あの、近くにカフェありますか？あ、スターバックス。
スターバック行きましょう。
はい。
韓国語こんにちは。
아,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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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크램블이라고 하나?
어.
스크램블 하이.
아, 사람 진짜 많다. 우와. 이제 나 조금 긴장해버렸을지도. 緊張するね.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우리 보고 먼저 올라가라고 해주셨어.
여기 스벅 hot place래.
아니 근데 딱 봐도 그래 보여. 아니 우리 너무 약간 사람 많은 데로 오자고 했나 싶기도 하고 살짝. 와, <laughs>
ラッキー、ラッキー、めっちゃいい。
ラッキー。
짤라끼.
あ、美味しい。
아, 아, すいません。でも私は日本語全然わからない。
上手上手。
ああ、わからない。私は本当に緊張。
すごい可愛い。
ああ、いえいえいえ。
YouTube 動画ちょっと見せてもらって、見て、めちゃめちゃ可愛い。
うん。あ、あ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제가 이걸 파파고로 돌려가지고 해야겠어요.
あの、人たちが、めっちゃイケメンと、はい。
うん。そう。全然全然。イケメンってなんていうの？韓国語。
イケメン。
ハンサム。
みなみな
みんな全然ミナムじゃない。全然違う。え、じゃあもうこれ今ライブみんな見てる。
あ、今、はい、そうそうそう。
緊張する。
これがめっちゃ好きだよ。
이게 뭐지?
これ。
아, 솔로지옥.
そう、ソロジオ、そう、そうそう、ソロジオ。
ソロ、ソロジオ그 어, 솔로지옥.
そう、ソロジオも全部見たよ。
あ、そう。
そう、これ。
あ、シーズンツーも見ました？
シーズンスリーも見た。
シーズンスリーも。
そう。
ツーもめっちゃ、うん、うん、めっちゃ。
ツーもめっちゃ面白かった。男はこっち、ジニョンさん。
あ、ジニョさん、あの、はい。
あの、タトゥーの。めっちゃかっこいい。
めっちゃセクシー。はい。
シーズンスリーのあの、スタジオ、ナレーションでいた、めっちゃ良かった。
あ、そうそうそうそうそうそうそう。そう。
え、そう、ソロジオ、そう、ソロジオ。
ソロジオ楽しかった。
え
すごい。
人が多いですね。 <laughs> あ、あの、仕事はレンタル彼女ですか？
えっと、レンタル彼女もやってるし、他の仕事も、あの、普通にジムの仕事、パソコンとか、そういう仕事も、
うん。うーん、ああ、はい。あ、あ、あの、あ、夏樹くんは仕事は、
夏樹くん、夏樹くんは、えっと、レストランのサービススタッフの
ああ、ああ、これカメラを유튜브。
映って大丈夫。
あ、大丈夫、大丈夫、大丈夫。 아, 진짜 지금 땀나. 옥자가 이때까지 일본말 다 해주다가 내가 일본말 하려니까 지금 너무 여기 콧잔등에 땀이 지금 너무 맺히고 있어. 아, 저희. <laughs>
私、渋谷わかんないから、もう全部、全部、そう、お任せしますっていう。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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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私お任せ行きましょう。 대충 일단은 제가 눈칫밥이 좀 있기 때문에 대충 이해는 하고 있어요. 어떤 말인지. 옷가게 추천했는데 원래 이제 다른 곳을 하기로 하셨는데 제가 이제 시부야 쪽에서 옷 그 쇼핑하는 게 낫지 않나고 말해가지고 아마 저한테 모든 걸 다 맡기겠다 약간 이런 뜻이지 않을까 개인적인 눈치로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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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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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나 정말 일본말 하나도 모르는데 나 진짜 긴장해가지고 진짜.
아, 좋아, 좋아, 좋아.
응.
나짱과 걸스토크 하고 있었어.
아, 진짜?
나짱 솔로 지옥 진짜 재밌게 봤다고.
そう、ソロジオめっちゃ好き。
아, 乾杯。
乾杯。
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韓国語乾杯何？
あ、건배。
ガンベガンベガンベ
あ、イケメン。
いや、
めっちゃイケメン。
아, 약간 조정석 씨 닮았어.
어, 맞아요.
うわ
かっこいい。
조정석 씨 닮았다고 얘기하고 있어요. <laughs> 살짝 느낌이 있지 않아?
아, 몇 살이신지 여쭤봤어.
안 물어봤어.
아, 나는 물어봤어. 나짱한테 물어봤어.
어, 나짱.
うん。
어, 이십오 살?
にじゅう、にじゅうごさい。
うん。
스물다섯 살이라고? 아, 何歳ですか？
さんじゅうご。
さんじゅうご。
삼십오. 아,
めっちゃ若いですよね。
아, 동수랑 그럼 친구분이셔?
그러네.
아, 아, 얼굴도 보여드려야겠다.
さんじゅうご。
あの、彼の顔は、顔は
うんうん。顔見たい見たい。え、めっちゃイケメンじゃん。
아이돌 아이돌로 동석군. これの 아, 지금 아니 나 이거 한동숙 검색해서 보여줬는데 왜 매일 화면이 이거인 거야.
この人のスタイルはナンバーワンのホスト。絶対にナンバーワン。
こういうのもいい。
あ、これがナンバーワンスタイル？
いや、
거의 이제 약간 좀 양복을 입고 계시네요.
양복 근데 비싼데요.
그러면 좀 더 캐주얼한 느낌으로.
아, 좀 더 캐주얼한.
ちょっと
もっと캐주얼 스타일.
うん、カジュアル。あ、this is host Celine. So, so this is
제가 생각하는 진짜 호스트 스타일.
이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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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사실 좀 동숙가 그 뭔가 이런 느낌으로 살짝 해주고 싶었어가지고 약간 이런 느낌.
いや、全然全然。
아십니까가 혹시 뭐야?
知っていますか？知っていますか？
知っていますか？
あのこのアニメ
はいはいはいはいはいはい。
もちろん。
彼女お借りします。
もちろん。この鍵。
これ韓国で大人気。
あ、はいはい。
私たちとあのレンタル彼女に見たり見るけど、あのあちょっと日本のレンタル彼女あ気になると、はい、連絡。
うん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이런 행동 엔지란 거 알고 싶어. 약간 만약 손 잡아달라고 하면 손 잡을 수 있나요?
気になるのがありますけど、何がエンジ
아, 옵션!
オプション。
아, 옵션이래 여러분들. 손 잡는 거. 드라이브 옵션과 오만 원이고요 여러분들. 그리고 손 잡고 팔짱 끼는 거 오만 원이에요 하루에. 관람차 삼만 원이고 밥 먹는 거는 오만 원이고.
이게 밥 먹는 게 あのお弁当を作って
っていう時もある。
도시락 만들어준
아, 만들어준 거야? 아! 그리고 유카타 데이트가 삼만 원. 어, 이런 거 있네요 여러분들.
아, 되게 옵션이 많다.
아니 약간 그리고 한번 잡아볼, 잡아볼까 아니면? 좀 그런가 여러분들? 옵션 추가하고 지금 잠깐 잡는 거 좀 그런가? 너무 약간 기모이한가? 그러면 혹시 언니분한테 하루 추가해도 되냐고 어떤 걸 한번 손잡고
혹시 이거 아니요 아니요 아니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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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달달달달달달달달달달달달달달
これ
これはいこれ
チェンジチェンジチェンジ。
아,
いや、
안 간다. 진짜 부끄러워 약간.
逆に私がドキドキしちゃう。
あ、そう。ユミさん見てドキドキ。
아,
話がない
아, 제발 안 돼, 제발 날 두고 가지마 금자야 제발.
え、可愛いって。
かわいい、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マジかわいいは진짜 귀여워.
진짜 진짜 귀여워.
어, 진짜 귀여워.
か、かわいいかわいい。
めっちゃかわいい。
めっちゃかわいい。 겨드랑이 땀나기 시작했어요 여러분.
緊張する。
긴장스러워 긴장스러워.
아, 日本は 나의 나와바리가 아니야. <laughs> 私の 나와바리
나와바리.
韓国は私の 나와바리. 다 드신 거 같아요.
예. 아, 行きましょうか。
行きましょう。
나欲しかったっけ？빨리やったってか全然
かわいい。
スマイル、スマイル。
かわいい。かわいい。
私日本語全然できません。
全然できてる。
喋ってる、喋れる。
すみません。
全然いい。
全然できてる。
아니 약간 small talk를 못 하겠어 진짜야.
아 진짜? 힘들어? 엠비티아이
엠비티아이를 일본인이 알까?
아 일본에서 왜 엠비티아이 하시는
이엔에프제이시래요.
私はアイエヌエフ。
あ、エヌピー。うん。E が入ってる。はいはい。
멀, 멀리 쳐다본다 지금. 야 배터리.
아,
おかえりおかえり。
緊張する。ここのカメラ緊張する。この近さ緊張する。
아, 근데 역시 시부야라서 사람 많은 건 어쩔 수가 없다.
그러니까 오늘 그나마 월요일이라서 좀 덜한 거 아니야?
덜한 거 맞아. 아, 쏘 여기가 저기 일공구의 약간 남자 버전 같은 느낌이라고.
마그넷. 아, 아 원피스다.
우와, 우와, 이,
야, 쟤 완전 이런 느낌인데?
어, 우와.
<gasps> 이 뭐야 이거? 우와.
소.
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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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
こういうのめっちゃ
이런 거 진짜 많이 입는다고. 우와.
어, 아, 야, 예쁘다 근데.
어, 아, 너무 예쁜데?
아니 이거 선물 아니야 이거는?
하오리?
그런가 봐. 어, 야, 이런 것도 예쁘다.
너무 예쁘다. 어,
아니 예쁜 옷을 예쁜데 옷이? <laughs> 약간 괴롭힘이 아니라 이거는 진짜 예쁜데?
어, 그 예쁜데?
심지어 가격도 그렇게 안 비싼 느낌?
이래.
이게 검정색이 나을지 흰색이 나을지 물어봐 주면 안 돼?
あ の黒が黒がいいかな、あの白がいいかなと考えると、
白かな。俺は白。
あ
白がいい。
아,
あ、
白。
시로가 이?
なっちゃん은 흰색.
こここおっぱい見える。
そうそうそう。
あ、おっぱい見えちゃう。
그거 가슴에 구멍 뚫려 있어서 가슴 보이는 거 아니야?
근데 그렇게 크게 안 보일 것 같은데?
彼女はグレモからいいです。
ああ、じゃあ大丈夫だね。
아, そうそうそうそうそう。
あ
소봉이는 가슴 글래머니까 괜찮을 거라고 했어.
구라치지 마. <laughs> 그냥 일본에 구라치면 되겠냐고. 짱 귀여워.
이것도 진짜 귀여운데요?
아, めっちゃかわいい.
아니 이거 나 이건 좀 사고 싶다 야.
아니 여기 옷들 약간 완전 우리 스타일이야.
우와 소봉.
뭐야?
어, 약간 진짜
우와! 그 かっこいい.
갖고 이거를 만약에 선물해주면 입을까?
입겠지.
선물해주고 옆에서 엠지스럽다 멋있다 펌프질 해주면 그래 하고 좋아할 듯.
어, 대박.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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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우와 그게 국제 연애 가능하시겠네요? 이러면서.
어! ドキドキ.
이야 아 かっこいい。
빠라. 와, かっこいい.
めっちゃかっこいい。
아니 멋있어.
응, かっこいい。
아니 약간 동숙한님 옷 하나 이거 사고 나머지 우리 쇼핑 시간 하자.
우리 쇼핑하자. 아 몰라 이제 알바노.
어. 알바 아니고 진짜 예쁘다.
<laughs> 응.
아니 그니까 약간 비서 비서 아니냐고. 옷 들어주고 옷 입어주고 이 색이 난다 저 색이 난다 얘기해주고 설명해주고. 어, 진짜 좋은 것 같아. 친구비 내고 친구 한 거 좋은 것 같아요.
あ、かわいい。
ええ
아, 리액션 리액션 그 야, 귀엽다.
ー、かわいい、かわいい。マジでかわいい。
<laughs> 리액션 진짜예요?
진짜, 진짜かわいい。
マジマジかわいい?
ま、진짜。マジかわいい。
<laughs> 진짜 엄청난 미녀를 본 듯한 그런 자존감이 높아지는 리액션 해주시는 중.
うんうん。
<laughs>
헤어, 아, 헤어드레서.
어!
아, 고.
진짜 かわいい。
아, かわいい。かわいい。めっちゃかわいい。
これ、これでいいの？
かわいい。
かわいい。
왜? 아, すごい。
いや、
上手。
上手ね。
うまい。 그는 프로시다.
그니까.
음.
え、
아.
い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진짜 들어줘.
놔두고 가는, 어, 놔두고 가는 거 없지. 우리가 삼십 분 늦어가지고 삼십 분 늦게 시작한 거거든요. 그래서 뭔가
うんうん。全然大丈夫よ。
大丈夫よ。
全然楽しいから大丈夫。
はい。あ、ありがとうござい
あー、ありがとうござい
全然
ます。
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の、밥 먹으러 갈까?
食べ物行きましょうか。
行きましょうか。
お、あ、はい。
はい。
お腹がすく。
へへ。
이분들은 딱 그 만난 시간부터 그 하시는 거라서.
맞아, 맞아, 맞아.
何食べたい？パスタ、牛カツ、
아, 파스타,
아,
あと居酒屋。
이자카야.
牛カツ美味しいとこある。
아, 규카츠 好き.
牛カツ。
규카츠 好き.
예.
나 맛집까지 소개받는다.
아, 이거다.
이거거든. 이거 가이드 아니냐고.
그니까.
맛집에 짐 다 들어주고 렌탈 여친, 렌탈 남친 아니라 렌탈 비서 아니냐고 이거.
아, 근데 진짜 약간 남자분이 되게 대단한 게 단 일 초도 지루하지 않게 해주려고 하셔.
어, 맞아, 맞아.
응. 어쨌든 간에 방송도 그렇지만 사람을 만나면서도 잠깐의 그런 침묵이 있잖아요.
맞아, 맞아. 맞아.
사람 지치니까.
맞아.
근데 그런 순간순간마다 늘 약간 텐션 빡 불려서 하셔.
맞아, 맞아. 프로다.
프로. 예약이 안 되는 곳이라서 가서 조금 기다려야 되겠다고 하시네요.
もう脱 ぎましょうよ。
음, 음, 음.
さんじゅっぷん。
삼십 분? 여기서부터 삼십 분 기다려야 된다는데?
기다리고 밥 먹으면 끝나겠네.
居酒屋はいつ
<laughs>
이자카야?
でも行けるけど。
あの近くで近くではあ何も大丈夫。
ある。
何も大丈夫。
何でも何でも大丈夫。乾杯。
あめ
건배.
乾杯。
ー。イェイイェイ。
예.
예.
너 어떻게 알게 된 사이야?
그런 어려운 질문을.
그거 어려운 질문이야?
あのなっちゃんとユミさんは、あの어떻게どうして友達があ、はい。
うん。あ、ここが
아, 야.
あと、私が彼を面接したの。
그러면 유미짱과 店もキャスト
キャストと、あの、マネージャ
매니저.
아,
ー、プレイの
음.
매니저.
マネージャー。
아, わかります。
유미ちゃん매니저시구나. 높으신 분.
매니저. 어, 근데 약간 그런 느낌.
나와.
응응응응응응.
그 항상 우리가 얘기하는 그거 뭐더라?
세레브.
아, 세레브. 세레브 칸지. 어쩌다가 렌타르 카레시를 하게 된 걸까? 날 물어보고 싶은데 내가 물어볼까?
어, 네.
어떻게 렌탈 남친을 하게 되었습니까?
ホストホストを最初したかったけど、いろいろ理由でできなくて、何かないかなと思ってこれ。でも、あの、ね、あの彼かの、あのアニメ、あれあれあれで俺も損知った。レンタル彼女、レンタル彼氏があることはあのアニメで知った。
うん。
しつからしつからレンタル彼女なりましたか。
えっと、私はごねん
ごねん
ごねんよんかげつぐらい。
そう、長めちゃ風呂。
長い、そう。
やっぱり風呂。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いただきます。
いただきます。
いただきます。あ、
うんうんうん。
ホスト생활할 때 남바 몇 번이었는지.
なんかゆりさんがなっちゃんがホストを仕事をするときの何番、さんばん。
うん、あ、さんばん、さんばん。ずっとさんばん。
高い。
ずっとさんばんだった。
그럴만해.
어,
친절해.
ち、ちっちゃいからホスト大きい人が、身長が大きい人がめっちゃモテる。
키가 큰 호스트들이 인기가 엄청 많다고. 따봉. 아, 人たちが私たちになっちゃんがナンバーワンで。
あ、はいはいはいはい。
素晴らしい。
ありがとう。감사합니다。
유미ちゃんはなちゃん 연인이 있냐고 물어보고 싶어. 근데 원래 없다는 컨셉인 걸까?
당연히 없다고 하시겠지.
그런 걸까? 그런 건 약간 당연한 걸까?
ユミちゃんは恋人がいますか？
私、私いないです。
ないですよね。
ないです。
そうそうそう。
なーちゃんはないですよね。
ないですよね。
はい、そう。
私たちもないですよ。아무튼ない。
아무튼ない。
なんでもない。
あ、私たちは
あ
팬을 관리해야 되기 때문에 언제나 솔로라고 얘기했어.
ー。
はい。
역시.
독신의 맹세.
めっちゃ気の悪い。
二人はそのゲームで知り合った友達。友達。
あ、私たちはあ、コスプレイベントで。
コスプレ。
見たい見たい見たい。
コスプレちょっと。
見たい。
見たい。
すごいすごい。
はい、あ、コスプレ。
すごいすごい。コスプレ。
はい。
わわめっちゃめっちゃすごい。
아니 이렇게 사진 보여주는데 리액션 진짜냐고 이거.
あ、私はあのワンピース。
歌。
あ、歌。
すごい、本当だ、歌ちゃんだ。
はい。
私もあの去年のハロウィンで
ハロウィン。
어.
ボアハンコック。
ハンコック。
メロメロメロ。
ハンコック。
아, 근데 너 왜 엄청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어 진짜.
え、めっちゃおっぱい。
おっぱいすげえ。
아, 보여줘도 되나?
어,
めっちゃすげ。
やば。
아, 本当に。
그 아, シリコン。
あのシリコン。
아, でも大丈夫。
でも大丈夫。大丈夫。大丈夫。
でも
あ、偽物おっぱい。
아, 大丈夫。 <laughs> 이제 칠 분 후에 우리 남남이야. 고생하셨습니다. <laughs> 나 되는 거라고.
먼저 나가 있어.
어, 먼저 나가 있어. 계산의 시간이랄까? 이거 어떻게 계산을 해야 되는 거지?
지금 현금으로 바로.
어, 바로 드려야 되는 거지.
バイバイとお願いします。バイバイ。
バイバイ。
ユミちゃんバイバイ。
楽しかった。バイバイ。친구비 냈어 여러분들. 응, 응, 응. 근데 약간 그 뭔지 알지? 재밌긴 재밌었는데 살짝 이제 뭐랄까 돈을 딱 꺼내는 순간 뭔가 아 약간 어, 정산 완료 이런 느낌이었어.
정산 완료.
거래가 친구비. 어떠셨어요? 한 번씩 후기나 좀 얘기하죠.
개인적으로 저는 뭐랄까 나짱 레전드 프로였다고 생각해요.
어, 나짱 레전드.
왜냐면 단 한순간도 침묵이 없어요. 근데 그게 진짜 힘든 힘든 거거든요. 어쨌든 외국인 계속 말 걸면서 분위기를 유지한다는 게 내가 약간 프로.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음. 그리고 약간 옷도 예쁜 거 사긴 했어.
맞아 맞아 예쁜 거 샀어. 나짱 유미짱 다 약간 외국인이니까 엄청 천천히 쉬운 단어로 말해줘가지고 엄청 야자시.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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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놀았어요 사실.
음, 재밌었어.
재밌었어요. <laughs>
아까 뭐 남자가 불러도 되나요 했었는데 나짱 남자도 大丈夫 하다고 하니까.
맞아요. 뭐 궁금하신 분이 있다면 연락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음, 음, 음. 내일은 우리 아침부터 나가야 돼요. 저희 내일 그거 하거든요. 고양이 호텔 가거든요. 그래서 아침부터 체크아웃 해야 돼요. 皆さんバイバイ。お疲れ様でした。
また会いましょう。
안녕.
음. エンド。
야, 재밌었다. 난 이거 아직 안 껐어. 아, 내가 지금 끌게.
응.